장성민. 그 이름 세 글자가 왜 이리 가슴을 짓누르는 걸까? 은주는 복지관 식당 한켠에서 흘러나오는 소문들에 밤새 뒤척였다. 봉사활동 때마다 보이던 그의 따뜻한 미소 뒤에 감춰진 진실은 대체 무엇일까? 새벽 다섯 시, 창밖에는 장대비가 쏟아지고 있었다. 빗소리는 은주의 불안한 마음을 더욱 깊숙이 파고들었다. 과거 유부녀와의 스캔들. 믿을 수 없었다. 장성민은 늘 어려운 이웃을 돕고 밝은 모습으로 사람들을 격려하는 사람이었으니까. 하지만 복지관 사람들의 수군거림은 잦아들 줄 몰랐다. 착한 사람이라는 가면 뒤에 추악한 과거를 숨기고 있는 건 아닐까. 은주는 자리에서 일어나 젖은 창밖을 바라봤다. 희미하게 보이는 가로등 불빛이 흔들리는 그녀의 마음을 닮아 있었다. 지우의 앙증맞은 칭찬은 은주의 가슴에 비수처럼 꽂혔다. 할머니, 진짜 예뻐졌네. 마치 텔레비전에 나오는 배우 같아요. 해맑은 손녀의 눈망울을 마주할수록 은주의 마음은 더욱 무거워졌다. 며칠 전 댄스 교실에서 들었던 낯뜨거운 소문들이 귓가에 맴돌았다. 칠십 평생 곱게 살아온 자신에게 바람이라니 말도 안 되는 억측이었다. 민정은 엄마의 창백한 안색을 걱정스레 살폈다. 엄마, 어디 편찮으세요? 댄스 교실에서 무슨 일이 있었어요? 은주는 차마 입을 열 수 없었다. 딸에게까지 추잡한 소문이 퍼졌을까봐 두려웠다. 민정은 눈치 빠른 딸이었다. 엄마의 침묵은 긍정의 대답과 같았다. 또 그 댄스 강사 때문이에요. 엄마, 제가 몇 번이나 말해요. 그 사람 좀 수상하다니까요. 민정은 은주의 어깨를 다독이며 걱정스러운 눈빛을 보냈다. 하지만 은주의 마음속에는 민정의 걱정보다 더 깊은 혼란과 슬픔이 자리하고 있었다.
과거 남편 상철은 사업 때문에 늘 바빴다. 은주는 외로움을 달래기 위해 동네 문화센터에서 다양한 강좌를 들었다. 그중 하나가 댄스 스포츠였다. 활기 넘치는 음악과 역동적인 움직임은 은주에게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었다. 하지만 오 년 전 댄스 강사가 바뀌면서 모든 것이 틀어졌다. 젊고 매력적인 강사는 은주에게 과도한 친절을 베풀었고 주변 사람들은 그들의 관계를 오해하기 시작했다. 그 소문은 삽시간에 퍼져나갔고 은주는 씻을 수 없는 상처를 입었다. 문제는 최근 새로 개설된 실버댄스 강좌였다. 은주는 건강도 챙길 겸 용기를 내 다시 댄스 교실을 찾았다. 하지만 그녀를 맞이한 것은 따가운 시선과 수군거림이었다. 어머, 웬
아이들의 웃음소리도
따스한 햇살도 그녀의 슬픔을 달래주지 못했다. 문득 은주는 손에 쥐고 있던 낡은 사진 한 장을 꺼내들었다. 젊은 시절 남편과 함께 환하게 웃고 있는 자신의 모습이 담겨 있었다. 그 시절에 순수했던 자신은 어디로 사라진 걸까? 그녀는 사진 속 자신에게 조용히 물었다. 나는 정말 행복했던 걸까? 갑자기 핸드폰이 요란하게 울렸다. 발신인은 다름 아닌 댄스 교실의 젊은 강사였다.
탱고의 격정적인 선율이 댄스 교습소를 가득 채웠지만
은주의 마음은 얼음장처럼 차가웠다. 장성민의 손이 그녀의 허리를 감싸 안을 때 소름이 돋는 듯한 불쾌감이 온몸을 휩쓸었다. 그의 시선은 마치 뜨거운 불꽃처럼 그녀를 향했지만 은주는 그 시선 속에 숨겨진 다른 무언가를 감지했다. 며칠 전부터 은주의 귀에 들려오던 장성민과 젊은 발레리나의 스캔들이 떠올랐다. 은주는 억지로 미소를 지으며 스텝을 밟았지만 질투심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갔다. 그의 손길이 닿을 때마다 은주의 머릿속에는 그가 다른 여자와 함께 웃고 춤추는 모습이 떠올랐다.
파트너의 숨결이 귓가에 닿을 때마다 그녀는 더욱 격렬하게 그의 품에서 벗어나고 싶었다. 평소라면 열정적인 탱고의 리듬에 몸을 맡겼을 테지만 오늘은 모든 것이 불편하고 거슬렸다. 숨막히는 긴장감이 댄스 교습소 안을 무겁게 짓눌렀다. 교습소 벽면에 걸린 커다란 거울 속에는 탱고를 추는 남녀들의 모습이 비춰지고 있었다. 하지만 은주의 눈에는 그들의 모습이 마치 가면을 쓴 채 서로를 속이는 듯한 연극처럼 보였다. 탱고는 열정과 욕망을 감춘 채 추는 가면 무도회와 같은 춤이라고 했던가. 스무 년 넘게 댄스 스포츠를 해온 은주에게 탱고는 단순한 춤 그 이상이었다. 은주의 차가운 태도에도 불구하고 장성민은 능숙하게 그녀를 리드하며 춤을 이끌어갔다. 은주 씨, 오늘따라 몸이 굳은 것 같네요. 무슨 일 있어요? 장성민이 걱정스러운 표정으로 물었다. 은주는 잠시 망설이다가 차가운 목소리로 대답했다. 아니요, 아무 일 없어요. 그냥 좀 피곤해서요. 그녀의 대답은 짧고 단호했지만
어쩌면 진실을 마주할 자신이 없었는지도 모른다.
음악이 점점 고조될수록 은주의 마음속 갈등도 점점 깊어져 갔다. 탱고의 마지막 스텝을 마치는 순간 은주는 장성민의 손을 뿌리치고 밖으로 뛰쳐나갔다. 그녀의 뒷모습을 바라보며 장성민은 씁쓸한 미소를 지었다. 그들의 탱고는 아직 끝나지 않았지만 어쩌면 파국을 향해 달려가고 있는지도 모른다.
은주 씨, 잠깐만요.
장성민의 목소리가 카페 안을 울렸다. 평소 차분하던 그의 목소리라고는 믿기지 않을 정도로 다급했다. 은주는 발걸음을 멈추지 않았다. 마치 그의 목소리가 들리지 않는 사람처럼, 아니, 듣고 싶지 않은 사람처럼. 그녀의 뒷모습은 굳어 있었고 어깨는 미세하게 떨리고 있었다.
카페 안 사람들의 시선이 일제히 두 사람에게 쏠렸다. 웅성거리는 소리가 들리는 듯 했지만 은주는 애써 무시했다. 그녀는 지금 그 어떤 시선도 그 어떤 말도 듣고 싶지 않았다. 다만 이 상황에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뿐이었다. 하지만 그녀의 손목을 붙잡는 장성민의 손길은 강했다. 그는 진실을 알고 싶어 했고 은주는 진실을 외면하고 싶어 했다. 마치 뜨거운 냄비처럼 진실은 그녀의 손을 데일 듯 뜨거웠다. 그녀는 고개를 숙인 채 그저 발끝만 바라봤다. 소문 들었어요. 장성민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다. 그는 은주의 눈을 똑바로 바라보며 진실을 갈구했다. 하지만 은주는 여전히 입을 열지 않았다. 그녀의 침묵은 긍정도 부정도 아닌 애매모호한 회색빛이었다. 마치 서울의 겨울 하늘처럼 잿빛 침묵이 두 사람 사이를 가득 메웠다. 침묵은 때로는 첫마디 말보다 더 강력한 메시지를 전달한다. 은주의 침묵은 장성민에게 깊은 절망감을 안겨주었다. 그는 진실을 알 권리가 있었지만 은주는 그 권리를 부정하고 있었다. 바빠요. 은주는 짧게 대답했다. 그녀의 목소리는 가늘게 떨리고 있었다. 그녀는 장성민의 눈을 피하며 황급히 카페를 나섰다. 그녀의 뒷모습은 왠지 모르게 위태로워 보였다. 마치 금방이라도 무너질 듯한
그의 눈에는 슬픔과 혼란, 그리고 약간의 분노가 뒤섞여 있었다. 그는 은주에게 진실을 듣고 싶었을 뿐인데 왜 그녀는 그토록 필사적으로 진실을 외면하는 걸까? 그는 마치 미로 속에 갇힌 사람처럼 출구를 찾지 못하고 헤매고 있었다. 그의 앞에는 수많은 갈림길이 놓여 있었지만 어느 길이 진실로 향하는 길인지 알 수 없었다.
그의 슬픈 눈빛은 카페 안을 가득 채웠고 짙은 그림자처럼 그의 마음을 짓눌렀다.
민정의 목소리는
날카롭게 갈라졌다. 엄마, 제발 댄스 교실 그만둬. 장성민 그 사람 엄마한테 흑심 있는 것 같아. 노을 지는 창밖을 바라보던 혜자는 딸의 갑작스러운 공격에 어깨를 움츠렸다. 칠십이 년 인생. 딸에게 이런 날선 반응을 받아본 적이 있던가. 손주 자랑에 정신없는 줄 알았던 딸이 늙은 엄마의 춤바람을 걱정하다니. 흑심이라니 민정아. 사람이 좋아서 그러는 걸 수도 있잖아. 혜자는 애써 웃으며 딸을 달래려 했지만 민정의 눈빛은 더욱 매서워졌다. 좋기는 뭐가 좋아. 엄마 나이 일흔 넘었어. 그 사람이 무슨 생각으로 엄마한테 그렇게 친절하게 구는지 뻔하잖아. 민정은 자리에서 일어나 혜자의 손을 잡았다. 엄마, 솔직히 말해봐. 장성민 그 사람 엄마한테 돈이라도 빌려달라고 했어? 혜자는 화들짝 놀라며 손을 뺐다. 무슨 그런 끔찍한 소리를 하니. 내가 돈이 얼마나 있다고. 혜자는 딸의 의심에 기가 막혔다. 하지만 민정은 물러서지 않았다. 엄마, 세상 물정 너무 모르잖아. 엄마처럼 순진한 사람 이용하는 사기꾼들 얼마나 많은데. 민정은 과거 장성민의 사업 실패와 빚에 대한 이야기를 꺼냈다. 혜자는 딸의 끈질김에 점점 지쳐갔다. 사실 혜자도 불안감이 없었던 것은 아니다. 장성민의 과도한 친절, 번드르르한 말솜씨 뒤에 숨겨진 속셈이 있을지도 모른다는 생각은 떨쳐낼 수 없었다. 젊은 시절 남편 사업이 망했을 때 그녀를 속이고 돈을 뜯어갔던 사람들의 얼굴이 스쳐 지나갔다. 하지만 춤을 출 때만큼은 모든 걱정을 잊을 수 있었다. 장성민과 함께 룸바를 추는 순간 그녀는 칠십이 세 노인이 아닌 젊음과 열정으로 가득 찬 여...
혜자는 딸의 따뜻함에 눈물이 핀 돌았다.
그날 밤 혜자는 잠 못 이루고 뒤척였다. 댄스 교실을 그만두라는 딸의 경고, 그리고 그녀 스스로 느끼는 불안감 사이에서 갈등했다. 창밖에는 싸늘한 달빛만이 혜자를 비추고 있었다. 그녀는 과연 어떤 선택을 하게 될까?
여보세요? 장성민 씨 되십니까?
은주의 목소리는 수화기를 잡은 손만큼이나 미세하게 떨렸다. 침묵이 흘렀다. 마치 시간이 멈춘 듯 했다. 그는 잠시 숨을 고르는 듯 하더니 낯설지만 어딘가 익숙한 목소리로 답했다. 네, 그렇습니다. 누구시죠? 은주는 심장이 쿵쾅거리는 것을 느꼈다. 지난 이십 년간 묻어두었던 기억들이 한꺼번에 쏟아져 나오는 듯했다. 저... 이은주입니다. 이름을 밝히는 순간 은주는 온몸의 신경이 곤두서는 것을 느꼈다. 상대방의 반응을 기다리는 짧은 시간 동안 수많은 생각들이 머릿속을 스쳐 지나갔다. 장성민은 당황한 듯 잠시 말을 잇지 못했다. 이 은주 씨? 그, 그게 어떻게... 그의 목소리는 흔들리고 있었다. 은주는 그의 당황한 기색에 오히려 침착함을 되찾았다. 만나서 이야기 좀 해야 할 것 같아요. 은주는 단호하게 말했다. 약속 장소는 강남의 한 조용한 카페로 정해졌다. 은주는 약속 시간보다 삼십 분이나 먼저 도착해 창밖을 바라보며 초조하게 기다렸다. 그녀의 눈에는 스쳐 지나가는 사람들 모두가 장성민처럼 보였다. 스무 년 전 그녀의 인생을 송두리째 바꿔놓았던 그 남자. 그는 어떤 모습으로 변했을까? 은주는 문득 딸 소영의 얼굴이 떠올랐다. 소영은 엄마의 결정을 이해하지 못했지만 은주는 더 이상 숨길 수 없다고 생각했다. 진실을 마주하고 과거의 그림자를 떨쳐내야만 했다.
드디어 장성민이 카페 문을 열고 들어왔다. 그는 예전의 날카로운 인상은 많이 사라졌지만 여전히 훤칠한 키와 짙은 눈썹은 그대로였다. 그는 은주를 발견하고 어색하게 웃으며 다가왔다. 오랜만이네요, 은주.
소영이 알고 있겠죠. 그녀의 질문에 장성민은 눈을 질끈 감았다.
네, 오래전에 알게 됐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무겁게 가라앉아 있었다. 은주는 그의 대답에 가슴이 미어지는 듯했다. 소영에게 모든 것을 털어놓아야 할 순간이 다가온 것이다. 하지만 어떻게 시작해야 할지, 어떤 말을 해야 할지 도저히 감이 잡히지 않았다. 왜, 왜 이제야 나타난 거죠? 장성민의 질문에 은주는 잠시 망설였다. 지난 이십 년간 그녀는 수없이 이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왔다. 그녀는 무엇을 두려워했던 걸까? 가족의 행복을 깨트릴까봐? 아니면 과거의 상처가 다시 아물지 않을까봐? 더 이상 숨길 수 없었어요. 소영이 알아야 할 것 같아서요. 은주의 말에 장성민은 고개를 끄덕였다. 그의 눈에는 복잡한 감정이 스쳐 지나갔다. 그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는 걸까? 그는 은주에게 어떤 이야기를 들려줄까? 차가운 가을바람이 서울 숲을 가로지르는 오후. 은주는 숨을 깊게 들이쉬었다. 장성민을 마주선 그녀의 눈빛은 흔들림 없이 날카로웠다. 장성민 씨, 오 년 전 스캔들 직접 해명해 주시겠어요? 은주의 목소리는 낮고 단호했지만 긴장감이 묻어났다. 그녀의 질문은 마치 날카로운 칼날처럼 장성민의 방어벽을 꿰뚫는 듯했다. 장성민은 당황한 듯 눈동자를 굴렸다. 그는 잠시 망설이더니 굳은 표정으로 입을 열었다.
은주 씨, 그건 단순한 오해였습니다. 그의 목소리는 떨렸지만 애써 침착함을 유지하려는 노력이 엿보였다. 저는 그저 그분과 친한 친구 사이였을 뿐입니다. 물론 유부녀였던 그분과 가깝게 지낸 것은 경솔했습니다. 제 아내에게 큰 상처를 준 것에 대해 깊이 후회하고 있습니다. 그의 말은 마치 오래된 테이프처럼 반복적이었지만 그의 눈빛은 진심을 담고 있는 듯했다. 주변에서는 평소 깔끔하고 철두철미한 이미지였던 그의 과거 스캔들에 대한 뒷말이 끊이지 않았다. 어떤 이들은 그의 성공 뒤에 숨겨진 추악한 진실이 있다고 수군거렸고, 또 다른 이들은 그의 해명을 믿지 않았다. 은주는 장성민의 말을 곱씹으며 그의 눈을 뚫어지게 바라봤다. 그녀는 그의 진심을 간파하려 애썼지만 그의 눈빛은 복잡하고 미묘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그의 해명이 진실인지 아니면 또 다른 거짓말인지 판단하기 어려웠다. 그는 한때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로펌의 파트너 변호사였지만 스캔들 이후 모든 것을 잃고 지금은 작은 사무실에서 변호사로 일하고 있었다. 그의 몰락은 순식간이었고 많은 사람들이 그의 실패를 당연하게 여겼다. 진심을 증명하겠다니 어떻게? 은주는 다시 질문했다. 그녀의 과연 그는 은주의 의심을 잠재우고 그녀의 마음을 얻을 수 있을까? 아니면 그의 과거는 영원히 그의 발목을 잡을까? 장성민은 은주의 눈을 똑바로 응시하며 말했다. 시간이 걸리더라도 당신에게 제 진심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의 눈빛은 결연했지만 동시에 불안함이 느껴졌다. 그는 과거의 그림자를 지우고 새로운 시작을 할 수 있을까? 그는 은주에게 어떤 방법으로 진심을 증명할 수 있을까? 그의 해명은 과연 은주뿐만 아니라 그를 둘러싼 세상의 냉담한 시선을 녹일 수 있을까?
숲속의 바람은 더욱 거세졌고 나뭇잎들은 불안하게 흔들리고 있었다.
고요한 침묵이 응급실을 감쌌다.
은주는 창백해진 성민의 얼굴을 바라보며 이루 말할 수 없는 슬픔에 잠겼다. 그 짧은 시간 동안 마치 운명처럼 다가온 사랑이 이렇게 허무하게 끝날 수도 있다는 불안감이 그녀를 짓눌렀다. 성민과의 시간은 은주에게 삶의 빛을 되찾아준 소중한 선물이었다. 그의 따뜻한 미소와 진심 어린 격려는 그녀의 상처를 치유하고 다시 일어설 힘을 주었다. 이제 은주는 그 사랑을 지키기 위해 간절한 마음으로 기적을 기다릴 뿐이었다. 마지막 희망을 붙잡고 은주는 그의 손을 더욱 굳게 잡았다. 마치 꺼져가는 불씨를 살리기 위해 온기를 불어넣듯 그녀의 사랑이 성민에게 전해지기를 간절히 바랐다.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을 기다리는 심정이었다. 사랑은 기적을 만들 수 있을까?